예, 반갑습니다. 가까이 있는 분들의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도리도리 깡뚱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정명희 보살님 이렇게 되게 신났다 오늘. 따님이랑 같이 와서 더 신난가 보다. 한 주 잘 보내셨죠?
네.
또 불공하신다고 용명 세우신다고 많이 또 고행을 하셨습니다. 9월, 지난주도 9월 1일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이제 추석도 일주일 정도 남짓 남았어요. 그죠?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그래도 쌀쌀하다기보다 좀 시원해졌죠? 예, 시원해졌습니다. 그래도 한낮에는 되게 덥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리기도 한데, 어떻게 되었든 이제 이 가을의 문턱을 넘어서, 그죠? 이제 가을이다라는 냄새가 조금 나기도 합니다. 유례없이 이제 긴, 그리고 또 힘든, 그죠? 난폭할 정도로 폭자를 많이 써요. 난폭, 폭염, 그죠? 폭우, 하여튼 힘든 어떤 한여름을 지나고 새롭게 이렇게 성숙되고 익어가는 그런 계절 가을인데, 그 계절에 맞게끔 우리도 우리 몸과 마음도 그 준비를 해서 우리가 성숙되고 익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계절이 돼야 됩니다. 오늘 이제 불공회향을 하면서 또 우리 가을을 준비하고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이제 추석 한가위도 또 준비하고 여러 가지로 직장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이제 많이 몸과 마음이 많이 바쁩니다. 바쁠수록 우리가 늘 점검할 수 있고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불공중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가 고쳐 쓸 수 있는 사람은 고쳐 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내 스스로가 다른 사람을 고치려고 하지 말고 우리 부처님 경전의 말씀에서는 네가 허물 없으면 허물은 누구든지 다 있습니다. 그죠? 고치는 자가 우리가 착한 사람이다. 고치는 자가 선한 사람이다. 그죠? 그리고 상대의 허물을 보지 말고 내 허물을 고친다. 내가 내 허물 고쳐질 때 상대 허물이 고쳐진다. 그러니까 내가 고쳐질 때 상대를 고쳐준다. 그리고 고쳐 쓴다는 말은 결국 우리는 우리 교전의 말씀, 경전의 말씀을 늘 공부하면서 정리해보면 우리가 가장 자주 듣고 있는 말, 깨쳐보라, 참회하라, 실천하라. 깨쳐서 참회하고 실천하는 것이 내가 내 스스로를 내가 고쳐 쓰는 겁니다.
우리 몸과 마음이 건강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몸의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내가 몸을 스스로 고쳐나가는 거예요. 그죠? 몸을 고쳐나가는 거예요. 얼굴 성형하는 것도 보톡스 맞고 이렇게 줄, 또 쌍꺼풀 수술하고 이것도 고쳐 쓰는 건데, 왜 고쳐 씁니까? 왜 고칩니까? 내가 그렇게 또 내 스스로에게 또 자존감을 높이고 자부심을 가지면서 또 아름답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고쳐 쓰는 겁니다. 근데 더 근본적인 건 뭐냐 하면은, 우리 삼업이 삼밀이 되도록, 삼업이 아니라 세 가지 신구의 삼업이, 업을 짓지 않고 부처님과 같은 말, 마음으로 부처님과 같은 말과 행을 할 수 있는 것이 삼밀이죠. 그걸 그렇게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게 고쳐 쓰는 겁니다. 그렇게. 그래서 말 한마디, 내가 가진 입이지만, 그죠? 내 입이지만 내가 함부로 막 마음대로 막 말하지 말고, 그죠? 내가 이 말도 구업이 아니라 구밀이 될 수 있도록 고쳐 쓰고, 행동하는 것도 함부로 막 하지 말고, 평소 하던 대로 막 하지 말고, 신업이 아니라 몸으로 신밀이 될 수 있도록, 그죠? 그리고 마음으로도 이 마음이 일어나는데 평소 마음을 막 함부로 일으키지 말고, 그죠? 업이, 그죠? 되지 않고 의밀이 될 수 있도록, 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내 몸을 고쳐 쓰고, 내 말을 고쳐서 쓸 수 있고, 내 마음을 고쳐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신원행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한량없는 우리가 복을 짓는 것과 동시에 현실의 삶 속에서도 뜻한 바들을 성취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경제적인 가치로 따진다면은 어마어마한 어떠한 그러한 경제적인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돈이 걸려지는 그러한 인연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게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눈에 보인다면 왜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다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심리생활하고 마음 닦고 공부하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추상적인 것들을 그에 대한 믿음, 확실한 믿음을 갖고 또 그에 대한 내가 확실한 체험을 해보고 증득한 것을 갖고 우리가 실천해 나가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내가 체득이 없으면, 체험 증득한 것이 없으면은 아무리 좋다고 이야기해봐야 잘 실천을 안 하죠. 왜? 이게 현상적으로 탁 드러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분명한 그러한 뭡니까? 마음 공부를 하고 또 기도를 하고 불공하는 그 과정에서 내가 고쳐지고 깨쳐 참회 실천이 될 때 어떤 실천? 입바라밀 실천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가 그러면 고치면 어떤 모습으로 고쳐나갈 것인가? 모난 모습에서 둥근 모습으로, 그죠? 둥글고 부드러운 모습으로, 탁하고 거친 것이 아니라 맑고, 그죠? 깨끗한 모습으로, 그죠? 부드러운 모습으로, 둥근 모습으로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우리 거기 유교경전에서도 절차탕바라는 걸 들어보셨죠? 절차탕바라는 게 있어요. 옥의 돌을 다 골라서 그걸 잘라서 그걸로 둘러 쓸고 그리고 그걸로 쪼고 갈고 닦아서 빛나는 포석으로 만들어냅니다. 그 과정들이 쉬운 과정들이 아니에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이라는 것도 마음 공부도 뭡니까? 드러낼 건 드러내고, 그죠? 또 갈 거는 갈고 닦고 쓸고 갈고 닦아서 이 마음이 광대원만한 마음, 광대원만한 마음. 그죠? 우리 은혜경 말씀처럼 넓고 크고 둥글고 가득 찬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죠? 그게 우리 추석 이야기 방금 했지만은 그게 우리 보름달이에요. 물론 보름달이 추석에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다가오는 추석은 또 한가위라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더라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큰 욕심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더라. 이게 대단한 어떤 그런 원이에요. 그죠? 한가위와 같은 풍족하잖아요. 넉넉하잖아요. 건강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늘 넓고 크고 둥글고 가득 찬 마음으로 상대에게 베풀 수 있고 나도 건강하고 상대도 건강하고, 그죠? 배려하고 그러한 마음, 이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그러니 야, 인간 세상에 이 중생들이 살아가면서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1년 12달 한가위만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원을 우리가 세우는 거죠. 근데 그러한 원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그냥 원만 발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서원, 내가 맹세를 통해서 하나하나 그렇게 내 삶이 그렇게 되어갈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어갈 수 있도록, 우리 직장이 그런 직장이 되어갈 수 있도록, 우리 사회와 국가가, 우리 인류가 그렇게 되어갈 수 있도록 내가 내 한 사람 힘이지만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겁니다. 그죠? 실천해 나가서 내가 그렇게 되어갈 때 우리 가정이 그렇게 되고, 우리 직장이 그렇게 되고, 나로 말미암아서 국가 사회가 그렇게 되고, 또 인류 사회가 그렇게 되어갈 수 있도록 내가 마음을 쓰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것. 우리는 내 스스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하고 싶은 행동 다 하고, 하고 싶은 마음 다 쓰면은 그게 갈고 닦고 닦여서 빛이 나는 절차 탕마가 돼서 광대원만한 마음이 되었을 경우에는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을 하고 어떤 마음을 내더라도 진리에 어긋나지 않는 마음이 되는데, 진리에 어긋나지 않는 말과 행이 되는데, 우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아직까지 늘 중생심이 있고, 아직까지 늘 분별하는 마음이 있고, 시기 질투가 있고, 미움과 원망이 있기 때문에 자칫 말을 하게 되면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죠? 그리고 내 행동 하나가, 그리고 또 마음 씀씀이 하나가 좋지 않은 인연들을 자꾸 만들어내는, 지금 현재 늘 우리 강조하지만 경전의 말씀, 과거의 일을 알고 자면 현재 받는 그것이고, 내 생의 어떤 미래의 결과를 알고 자면 내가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그거라 그랬어요. 지금 현재 내가 현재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겪고 있는 좋고 나쁜 모든 일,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모든 어떠한 인간관계 인연들 다 뭐예요? 내가 지은 바 인연들이에요. 누구를 미워하고 원망할 필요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불편한 일이 있을 때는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마음 닦아내고 나를 깨끗하게 볼 수 있고, 아, 내가 무엇을 고쳤어도 무엇을 고쳐나가야 될 것인가, 자비해 나갈 것인가. 그 공부의 반면에 교사로 삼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오늘 이유가, 당장 이 찰나 이유가, 그리고 내일이, 그리고 한 달 뒤, 1년 뒤에 내 삶이, 내 인연들이 다 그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자, 우리 추석이 다가오고 하면은 주변에 많은 사람도 만나고 일가 친척도 만나고 하잖아요. 그죠? 사람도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 관심도 가져주고, 그죠? 근데 관심을 갖는다는 표현들이 우리가 너무 표현들이 서툴고 또 내가 함부로 해왔던 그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상대에게 불편한 마음을 줄 수도 있고 상대를 오히려 아프게 할 수도 있고, 그죠? 진정한 관심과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인사를 나눌 때도 내가 자비희사가 돼야 돼요. 내가 자비로운 마음이 되고 베푸는 마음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는 어떠합니까? 상대는 그 말에 용기를 얻기도 하고 그 인사에 나로 인해서 용기를 얻어야 돼요. 나로 인해서 상대가 마음이 불편해서는 안 되고 나로 인해서 상대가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어야 되고, 그리고 나로 인해서 뭔가 에너지와 기운이 충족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내 말 한마디가, 내 모습 하나가, 내 마음 씀씀이 하나가 그 상대에게 기운이 되고 희망이 되고 용기가 된다면은 그게 희생이에요. 그게 자비이잖아요. 그러면은 그에 대한 관은, 그에 대한 결과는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추석 명절에 대제 우리 일가 친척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제가 누구 한 사람이, 제가 아래 손아래 사람인데 마음에 좀 끄리낌이 있었어요. 뭔가 탁 원망심, 미움이 탁 생겼단 말이에요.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내가 고칠 수도 없고, 그죠? 내가 상대를 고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마음은 불편했어요. 마음은 불편하다가 그 불편함을 갖고 있다 보니까 밥을 먹다가 물을 쏟았어요. <laughs> 밥 먹다 물 쏟을 수도 있죠. 그죠? 뭐 닦아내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 마음 공부한 사람들 그거 다 본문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죠? 아, 이 마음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내가 물벼락을 맞았구나. 그죠? 얼른, 얼른, 얼른 내려놔야 돼요. 그죠? 얼른 내려놔야 돼요. 딱 스톱해야 돼요. 그 마음을 딱 스톱을 시켜야 돼요. 그죠? 우리 왜 어릴 때 놀이하다가 이렇게 전봇대나 벽에 대고 거기 눈 가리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탁 돌아서면 어때요?
어느 사람들이 딱 멈추잖아요. 그죠? 멈추죠. 그 노래가 멈춘다는 말 할 때는 제가 늘 그게 생각이 나요. 그리고 왜 우리 동요가 있잖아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따라해서 그대로 멈춰라. 그죠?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쓸 때, 무슨 말을 할 때, 행동할 때 순간순간 내가 멈출 줄 알아야 돼요. 딱 멈춰서 내가 볼 줄 알아야 돼요. 그죠? 딱 볼 줄, 아, 이게 업이 되는 건지, 이게 밀이 되는 건지, 이게 중생의 마음에서 튀어져 나오는 것인지, 부처님 마음에서 자비희사가 되는 것인지, 그죠? 딱 볼 줄 알아야 돼요. 그죠? 여하튼 우리가, 제가 이제 그런, 늘 우리가 돌이켜 보면은요, 내 삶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루 24시간 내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은요, 순간순간 멈추어서 딱 볼 수 있으면은 참 좋아요. 그렇게 늘 해야 돼요. 마음이 순간적으로, 아, 불편한 마음이, 미운 마음이, 그죠? 원망스러운 마음이 딱 일어날 때가 참으로 많단 말이에요. 그거 멈출 줄, 그럴 때 멈출 때 내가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화를 변화시켜서 복으로 바꿔낼 수 있는, 화를 변화시켜서 복으로 바꿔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는 거죠. 우리 추석 명절에 차례를 지내고 하는 것은 근본은 뭡니까? 우리 교전의 말씀도 있지만은 내가 조상에게 예를 다 올리는 것은 내 마음을 밝고 맑고 내 마음을 그렇게 정화시켜서 살아있는 부모에게 효를 다하고, 내가 조상의 예를 다함으로 인해서 내가 그런 밝은 모습으로서 자식으로서 손주로서 부끄러움 없고 자랑스러운 자식과 손주가 되어가고, 그리고 우리 자식들을 그렇게 키워나가고자 하는 인연관계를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인연관계를. 그죠? 그래서 진정한 차례, 진정한 제사라는 것은 내가 진리에 수순하고 제사 음식 막 차려놓고 상다리 뚜루뚜루 챙겨놓고 이 불경기에 그래도 가진 정성을 다 들여서, 그것도 정성이죠. 그게 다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다가 아니라 진정한 어떤 차례, 진정한 어떤 조상에 대한 예를 올리는 것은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마음공부 차원에서는 용심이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용심, 마음을 쓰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심용이 잘 될 때 심상이 바르게 되고 심체가 건강하잖아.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이 몸이라는 것도 보세요. 우리가 지금 바르게 딱 앉아 있잖아요. 근데 나도 모르게 자세가 비틀어지기도 하고, 우리 책상에 앉아 있을 때나 서 있을 때나, 그죠? 운동을 우리 보통 운동을 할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운동할 때도 제일 중요한 건 자세라는 거예요. 자세가 발라야 돼요. 여하튼 내가 좀 삐딱하게 앉아 있으면은요, 나도 모르게 내 몸이 어디 한 군데가 삐딱해져요. 그죠? 몸 모임. 그러니까 이 몸을 잘못 삐딱하게 사용하면은, 이 삐딱하게 사용하면은 몸의 모습도, 체의 어떤 내 몸의 어떤 상의 모습도 삐딱하게 다 된단 말이에요. 늘 이렇게 굽어 있던, 그죠? 늘 굽어 있는 삶을 살게 되면은, 생활을 하게 되면은 등도 굽잖아요. 어깨도 처지잖아요. 거북목이 왜 생겨요? 그죠? 그만큼 상이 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럴 때 뭡니까? 체에 병이 든단 말이에요. 건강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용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작용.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의 작용을, 그리고 내가 가진 입이지만 내 말의 어떠한 작용을, 신구의 내 몸의 작용들을 잘 이뤄갈 때 그 상이 발라지고, 그 상이 발라질 때 건강해집니다. 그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우리 만다라라는 것은 서로 상호 공양, 상호 작용으로서 모든 것이 조화롭고 원만한 상태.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진 이 육식이, 이 4대가 육식의 어떤 영체의 어떤 지배를 받아서 지수화풍 동식이 6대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게 만다라 세상입니다. 근데 어디 하나 뭔가 막힘이 있고 어디 하나 뭔가 바르지 못한 게 있을 때는 어떠합니까? 우리 혈액순환도 원활해야 된다. 늘 이야기하잖아요. 어디 하나 막히게 있으면 몸에 병이 들죠. 그죠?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혈압도 그렇고 저혈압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그죠? 모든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모든 것이 뭡니까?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그죠? 잘 뚫려 있어야 돼요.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막힘 없는, 늘 우리 주변에 보면 한두 명 다 있잖아요. 그죠? 막히는 사람이 있어요. 얼굴만 봐도 목소리만 들어도 그 사람 이름만 들어도 날 탁 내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상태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그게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돼요. 결국은 나를 불편하게 하는 저 상대가 내가 미운 저 상대가 잘못돼야 되는데 내가 먼저 잘못돼요. 내가 먼저 아파요. 내가 내한테 먼저 병이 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건 내만 손해단 말이에요. 그죠? 그것을 우리가 막힌 것을 소통시킬 수 있고, 그죠? 원활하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작용이 원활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작용을 통해서 상이 발라지고, 그럴 때 체가 바로 서고 체가 건강하게 되는, 그죠? 그래서 내 스스로를 우리가 고쳐 쓸 수 있는 몸과 마음과 내 말, 행위까지도 모든 것들도 고쳐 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9월 얼초불공 회향이 되고 9월 한 달이 되고 그런 어떤 한가위가.